젤럿 Q를 조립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 CW하고 CCW가 있는데 보면 빨간색, 파란색 선은 CW, CCW는 흰색, 검정색입니다. 파란색, 빨간색은 CW, 그 다음에 흰색, 검정색은 CCW인데 CCW는 이렇게 마주보면서 설치하고 그 다음에 CW는 이런 식으로 서로 대각선으로 설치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메인보드를 설치하게 됩니다. 자, 이제 고무링을 설치했고요. 고무링을 설치했고, 자, 그 다음에 고무링을 설치한 다음에 메인보드를 이 부분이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놓고, 그 다음 다시 그 위에 고무링을 다시 끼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나사를 하나 끼워줍니다. 자, 그런 다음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메인보드를 장착한 프레임을 뒤집어서 잭의 색상에 맞추어 4개의 모드를 결합해 줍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이 부분을 연결해 주고 또 이쪽 네 군데 이쪽을 연결해 줍니다. 모터선을 프레임 사이에 끼워서 선 정리도 해주도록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LED 선을 이제 캐노피하고 연결시켜 준 다음에, 자, LED를 이제 캐노피하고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를 나사를 나중에 끼워야 되니까 나사 구멍을 맞춰서 나사 구멍을 끼워야 되니까 이 LED와 캐노피를 연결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잭을 이제 메인보드와 연결시켜 줍니다. LED 잭을 메인보드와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. 저는 지금 이걸 연결하는 게 좀 쉽지 않았는데 LED 잭을 자, LED 케이블을 이 캐노피와 연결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게 원래 이렇게 돼 있던 거를 구부려 가지고 나사를 여기 안쪽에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나사를 끼우기 위해서 고정시키는데 나사를 끼우기 위해서 이거를 원래 있던 걸 제꼈어요, 이쪽으로. 그래서 다시 이렇게 원위치 시키는 건데, 제껴 가지고 나사를 끼우고 고정시켰습니다. 요거 좀 나사가 작아서 좀 끼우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. 지금 이제 LED 잭과 메인보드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결했고요. 이제 LED 잭과 메인보드를 연결했고, 그 다음에 고무링이 자꾸 빠져요. 고무링이 빠져서 빠지면 다시 끼우면서 해야 되고, 이제 캐노피와 메인보드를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캐노피하고 이제 그 캐노피와 메인보드를 이제 조립하는데 나사가 작고, 그리고 이제 고무링이 자꾸 빠져가지고 쉽지 않습니다. 지금 제가 이게 조립하는데 1시간 넘게 걸리고 있는데, 이게 조립이 쉽지 않네요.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으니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프로펠러와 기체를 이제 연결했는데, 여기 보면 CW와 CCW가 있습니다. 이거를 잘 봐서 연결해야 되는데, 끼우는데 약간 높낮이가 약간 달라서 좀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지금 높낮이가 다 일정하지 않은 것 같아요.